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갭의 위치와 어, 그리고 일 차 매수 구간의 위치를 어, 다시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이고요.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 분이에요. 자, 먼저 후원 소식부터 좀 전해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여기 영어와 숫자로 되어 있는데, 어, 이렇게 육만 원을 후원해 주신 분은 권영철님이세요. 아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칠월에 후원왕이셨죠. 아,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영철님 육만 원 너무 감사드립니다. 사실 그 쉼표네개 멤버십 저희 팀에서 가장 우등생이신 것 같아요. 가장 우등생이신데, 어, 제가 선물로 드렸던 천하무적 조건식과, 어, 여러가지 그 조건식들을 활용을 해서, 어, 기본을 지키시면서 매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권영철님 육만 원 너무 감사드립니다. 권영철님께서 후원해 주시는 이 금액은 일 퍼센트 프로젝트에 입금을 한 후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, 여러분들 현재 지금, 어, 계좌 상황은, 어, 한 이십사만 원 정도. 제가 이, 제가 지금 현재 도지코인을 조금 매수를 했는데 이 코인을 매수하기 직전에 이렇게 적어놨어요. 그래서 이십사만 이천팔백 원. 오늘 목표가인 이천삼백 원을 한 팔백 원 정도? <laughs> 팔백 원 정도 넘어갔어요. 팔백 원 정도 넘어갔고요. 그래서 이런 속도로 이렇게 수익을 계속해서 내게 되면, 어, 하루에 일 퍼센트씩 수익을 내게 되면 일 년 후에, 일 년 후에 팔백칠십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바뀌어 있겠죠. 거기에다가 오늘 육만 팔백오십일 원 이렇게 입금을 하게 되면 천만 원이 넘어가겠죠. 그래서, 어, 오늘 이제부터 육 일차 숙제를 시작을 할 건데요. 지금 현재 도지코인을 이렇게 매수를 했고요. 어, 여기 두 구간에 나눠서 매도를 걸어놨는데 아무래도 여기 매도 걸어놓은 이 구간을 요 아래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요 위에 구간에 있는 그 매도 구간은, 어, 최초에 매수한 물량을 여기다 걸어놨고요. 추가 매수한 물량을 지금 삼백육십칠 원에 매도를 걸어놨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좀 지켜보시게 되면, 어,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그 매매하는 그 거래량도 많고 그리고 그 호가마다 실려있는 그 물량들도 많다 보니까, 어, 이렇게 매도를 걸어 놓게 되더라도 그 매도가 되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변동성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일, 일 써 있는 게 제가 지금 두 구간에 나눠서 매도 물량을 걸어 놨는데 지금 삼백육십육 원 그 구간에 계속해서 물량이, 어, 쌓이다 보니까 삼백육십칠 원에 주문 넣어놓은 이 물량이 생각보다 잘 팔리지가 않아요.
그래서 삼백육십팔 원이 어, 매도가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. 어, 오늘은 어, 여기 보시게 되면 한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어요. 지금 한 종목의 비중이 좀 쏠려 있다 보니까 팔 퍼센트의 수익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수익 난 실현손익은 삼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돼요. 어, 뭐 그렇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나가야 되고요. 지금 현재 어, 비중이 쏠려 있는 그 종목은 다음 주 중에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어, 작년 그 빠온 프로젝트죠. 그 작년부터 시작한 그 빠온으로 시작한 프로젝트 계좌가 한 삼천육백만 원 정도, 원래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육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그 금액에서 어, 조금 줄어들었죠. 어, 그렇지만 어, 우리가 남아있는 그 금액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돼요. 이전부터 그 시드에 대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, 어, 사실 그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그 이야기는 시드는 중요하지가 않아요. 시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우리가 수익을 내고자 하는 그 방향성, 그 기울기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. 훨씬 더. 이렇게 수익 내고 손절을 하겠죠. 수익 내고 손절을 할 거고, 수익 내고 손절을 할 거고, 어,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는 이 방향성, 이 기울기가 훨씬 더 중요하고요. 초반에는 굉장히 이 기울기가 낮을 거예요. 초반에는 이 시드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 기울기가 낮을 겁니다. 물론 초반에 어, 시드를 왕창 어, 넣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면 이 올라가는 이 기울기가 빨리 올라갈 수는 있어요. 제가 시간이라는 팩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지만, 어, 우리가 처음부터, 처음부터 아무런 경험치와 지식 없이, 어, 시드만 가지고 주식을 시작하게 되면 그 시드는 결국에 영에 수렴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본적으로 시드보다는 이 기울기와 수익률 방향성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물론 이 기본적인 기울기를 갖추신 분들에 한해서는 어, 시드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우리가 설정해 놓은 이 목적을 보게 되면, 어, 시드보다는 이 기울기와 방향성이 훨씬 중요하다고 저는 말씀드려요. 그래서 여튼, 어, 오늘 그 이렇게 팔 퍼센트 수익을 낸 종목은 삼 일이고요. 어, 어제, 어제 종가 직전에, 종가 직전에, 어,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상한가에 들어가고 오늘 한 육, 칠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를 해서, 어, 총 팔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내고 마무리를 했어요. 지금 이틀 정도, 이틀 정도 반등 구간이 나왔는데, 어, 전형적인 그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인데, 이 기술적 반등 구간이 어디까지 올라올지는, 어, 명확하지 않습니다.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, 어, 지수의 방향성을 예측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멍청한 짓이기 때문에, 어, 섣불리 그 결론 짓는, 어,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렵지만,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수적인 접근을 통해서 어, 대비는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, 보수적으로 저 같으면 접근을 할 것 같아요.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도 어, 조건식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도 이 퍼센트 조건식 검증을 할 거고요. 자, 먼저 한국 비엔씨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 분봉으로 검증을 하고요. 자, 지금 보시게 되면, 어, 한국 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고가갱신할 때 떠서 지금 여기서 일 차 매수 되고 여기서 바로 성공합니다. 여기서 바로 성공하죠. 그래서 한 종목 성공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유니드고요. 유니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고가갱신할 때 떠서 지금 여기는 일 차 매수 안 된 것 같고요. 여기서 일 차 매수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성공하죠. 어, 매수 타점이 두 시 이후에 나오거나 아니면 검색되는 종목들이 열두 시 이후에 검색이 되는 종목들은 저는 매수하지 않습니다. 그 이유가, 어, 대체적으로 그 오전 중에 변동성이 가장 크기 때문에 이 반등하는 이 구간을 노리기 위해서, 어, 거래량을 전부 다 쏟아놓은 그 오전 기간이 지난 그 오후에는 물량이 오히려 반대로 쏟아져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후에 특히 두 시 이후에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가는 경우에는 어, 조금 확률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두 시 이후에는 매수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열 시 이 구간에서, 어, 티씨씨고요. 티씨씨는 여기 이후에 지금 일 차 매수되고 바로 성공합니다. 그런데 지금 여기 고가갱신봉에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가 조금 길죠. 이런 종목들은 조금 경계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켐트로스고요. 자, 켐트로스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일 차 매수, 이 차 매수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삼 차 매수까지 된 상태에서 오늘 종가 자체가 이렇게 여기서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한 구천이백 원대에서 마무리가 됐어요. 이런 패턴에 나오는 그 종목들이 저번에 그때 한 한두 종목 있었던 것 같은데, 어, 이렇게 지금 보시게 되면 오늘 그 종가 자체가 고가는 만원 구간을 뚫지를 못했어요. 그리고 종가도 구천이백 원 구간에서 마무리가 됐어요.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전에 만원 구간 이상 나왔던 구간이 한 번 있기 때문에, 어, 저 같으면 추후에 좀 방향성을 좀 볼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 우리 그 기준 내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저 같으면 조금 더 볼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아즈텍이고요. 아즈텍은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서 고가갱신할 때 떠서 여기 고가갱신할 때 떠서 여기서 지금 여기서 일 차 매수되고 성공하는데, 어, 이렇게 갭으로 띄운 종목이기 때문에 어, 저 같으면 매수하지 않습니다만 이 갭의, 이 갭의 위치와 일 차 매수 구간, 제가 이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. 갭의 위치와 일 차 매수의 구간을 한번 보고 접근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아프리카티비고요. 아프리카티비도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서 고가 갱신할 때 떠서 일 차 매수, 이 차 매수, 어, 일 차 매수 되고 여기서 마무리가 됐는데, 자, 여러분들 지금 여기 고가 갱신봉이 윗꼬리 달고 음봉에 거래량이 좀 약간 <laughs> 애매해요. 거래량이 조금 애매한데 대체적으로 이전에 올리는 봉과 윗꼬리 단 봉의 거래량이 비슷하다면, 어, 여기에 그 물량이 소화됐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, 어, 일반 단순 비교했을 때 거래량이 구팔육사, 구구사오, 어, 거래량이 더 많네요. 여기서 거래량 터지고 윗꼬리 달고, 어, 음봉이기 때문에 저 같으면 이런 종목은 매수하지 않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마무리 했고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갭의 위치와, 어, 그리고 일 차 매수 구간의 위치를, 어, 다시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가장 빠른 방법은 그런 종목들을 통계 내 보시는 게 가장 빠르겠죠. 그래서 오늘 그 처음 숙제인, 어, 이 도지코인이 이따가 어떻게 방향성이 나오는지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질문이 좀 들어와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데요. 다음 달 그 멤버십 공지는 내일 공지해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내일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. 마무리 잘 하세요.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